안녕하세요. 공덕교회 교육부 여러분. 이번 주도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이번 주가 지나면 민족 대명절 설인데요. 설 명절 잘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게 학교 생활하고 건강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는 마찬가지로 무화과 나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 이 주 동안도 무화과 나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오늘이 마지막 시간이긴 한데요. 어, 지난 이 주 동안의 무화과 나무에 대한 이야기를 좀 정리해보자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우리 이야기는 예수님이 길을 가시다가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는데 그 무화과 나무가 이스라엘 민족을 상징한다, 비유한다라고 말씀드렸죠. 또 무화과 나무가 한 번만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일 년에 다섯 번 정도 열매를 맺고 그 안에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들에 대한 안타까움, 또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안타까움을 이야기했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과 나다나엘에 대한 이야기였죠. 무화과 나무 밑에서 나다나엘이 말씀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그를 찾아와 주셨고, 예수님이 그간에 나다나엘이 진리를 찾는 여정에 대한, 어, 수고로움과 또 고마움과 또 위로를 전했던 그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어, 이번 세 번째 마지막 시간, 어, 무화과 나무에 대한 이야기는요. 어, 성경 속에서 어떻게 무화과 나무를 설명하고 있는지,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또 어떻게 비유되고 상징되고 있는지를 좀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어, 이 시간, 무화과 나무에 대한 마지막 시간, 함께 무화과 나무가 어떤 성경 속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우리가 참 살펴보는 시간으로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시죠. 네, 먼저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무화과나무에서 교훈을 배워라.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이 돋으면 너희는 여름이 가까이 온 줄 안다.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문 앞에 가까이 온 줄 알아라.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이 세대가 끝나기 전에 이 모든 일이 다 일어날 것이다. 하늘과 땅은 없어질지라도 나의 말은 결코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성경을 펼치면 가장 먼저 보이는 성경이 있죠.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창세기입니다. 먼저 창세기 말씀을 읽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칠 절입니다. 그러자 두 사람의 눈이 밝아져서 자기들이 벗은 몸인 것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으로 치마를 엮어서 몸을 가렸다. 첫 범죄 사건의 기록에 무화과나무가 나오는 것을 보면 분명 무화과나무는 이스라엘의 대표 나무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범한 아담과 하와에게 나타난 첫 번째 반응은 자신들이 벗은 것을 깨달은 것이었습니다. 이들은 얼른 무화과나무 잎으로 치마를 엮어 신체 부위를 가렸습니다. 무화과나무의 잎이 크고 넓어서 이를 엮으면 신체 부위를 가리기에 충분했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무화과나무가 성경 속에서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사야 삼십팔 장 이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이사야가 왕에게 무화과 빵을 가져다가 종기에 붙이면서 임금님께서 나으실 것입니다 하고 말하였을 때에, 여기서 지칭하는 왕은 히스기야 왕입니다. 아시리아 산헤립의 침공을 막아내고 위기를 넘긴 히스기야 왕은 이사야에게서 청천벽력 같은 예언을 듣습니다. 삼십팔 장 일 절입니다. 그 무렵 히스기야가 병이 들어서 거의 죽게 되었는데 아모스의 아들 예언자 이사야가 그에게 와서 말하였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죽게 되었으니 너의 집안 모든 일을 정리하여라. 내가 다시 회복되지 못할 것이다. 히스기야 왕은 죽음을 담담히 받아들이지 않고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이어 삼 절입니다. 이렇게 아뢰었다. 주님, 주님께 빕니다. 제가 주님 앞에서 진실하게 살아온 것과 온전한 마음으로 순종한 것과 주님께서 보시기에 선한 일을 한 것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나서 히스기야는 한참 동안 흐느껴 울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 왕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그의 수명을 십오 년이나 연장되는 기적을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그 징조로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 왕이 만든 일영표의 해 그림자를 뒤로 십 도 물러나게 하셨습니다. 아울러 히스기야 왕의 병을 치료할 처방전을 주셨는데, 오늘 바로 시작하면서 읽었던, 어, 이사야 삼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사야가 왕에게 무화과 빵을 가져다가 종기에 붙이면 임금님께서 나으실 것입니다.
이, 이사야의 예언대로 한 뭉치의 무화과를 종기 부위에 바르자 그의 병이 나았습니다. 현대의학에서 무화과 나무의 수액은 피부암에 효과가 있음이 밝혀졌으니까 일정 부분 네, 상관이 있는 말씀이긴 합니다. 종말의 상징 무화과. 유대인들에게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의 사계절을 정확히 알려주는 나무입니다. 겨울에 모든 잎이 떨어져 회색의 앙상한 가지만 남은 무화과 나무는 여름이 다가오면 가지가 연해지면서 작은 잎과 첫 무화과 나무 열매인 파계를 맺습니다. 이때는 삼, 사월에 해당하므로 한국의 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월에서 시월이 되면 잎사귀가 커지고 두 번째 무화과 나무 열매인 테에나를 네 차례 정도 반복해서 맺습니다. 이거는 첫 번째 시간에 우리가 배웠죠. 이때가 여름입니다. 십일월이 되면 무화과의 수액이 흘러나와 끈적거리고 공기 중에 흙먼지가 열매와 잎사귀에 달라붙으면서 지저분해 보입니다. 이때가 가을입니다. 무화과나무는 사계절을 알려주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여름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름과 종말? 무언가 어울리지 않죠? 하지만 유대인들은 여름하면 종말을 떠올립니다. 히브리어로 여름과 종말은 그 어원이 같기 때문입니다. 보통 사계절의 순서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지만 유대인들의 사계절은 가을부터 시작합니다. 가을, 겨울, 봄으로 이어지면서 여름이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한국의 여름하고 생각하면 큰 오산이죠. 유대인들에게 가을이 시작되는 이유는 이스라엘 새해가 시월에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유대력에 기초한 달력을 기준으로 일곱 번째 달인 티슈레이 월, 어, 국제 달력으로는 시월인데요. 첫째 날을 신년으로 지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음력 일월 일일을 설날, 즉 새해로 지키는 것과 같습니다. 가을에 새해를 시작하는 유대인들에게 사계절의 끝은 여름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여름이 가깝다는 말은 곧 종말에 가깝다는 말로 들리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나눴던 무화과나무가 이스라엘을 상징한다고 했죠. 오늘 본문을 다시금 살펴보겠습니다. 무화과나무에서 교훈을 배워라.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이 돋으면 너희는 여름이 가까이 온 줄 안다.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문 앞에 가까이 온 줄 알아라. 이스라엘의 위기가 닥쳐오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종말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회개의 기회입니다. 회개는 말로만 내 죄를 고백하고 눈물을 흘리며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품성이 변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에 사도 바울의 가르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렇습니다. 보십시오. 내가 여러분에게 비밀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다 잠들 것이 아니라 다 변할 터인데 마지막 나팔이 울릴 때에 눈 깜빡할 사이에 홀연히 그렇게 될 것입니다. 나팔 소리가 나면 죽은 사람은 썩어 없어지지 않을 몸으로 살아나고 우리는 변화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품성을 닮은 사람입니다. 이것이 종말, 즉 끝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고 중요한 신앙생활의 변화입니다. 그 시작은 내 가까운 주변을 살아가는 것이 첫째입니다. 이번 주도 하나님의 품성을 닮도록 노력하는 공덕교회 교육부가 되기로 기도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올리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만나요.